신흥시장의 숨은 코카-콜라를 찾아야 돼요.
오, look! 야, 여기도 있네. Everyone, cheers to Coke Zero!
Coke Zero!
Let's get it! 네, 한 잔 뭔지 알지?
갈증나는 곳이 있다면 세상의 모든 썰을 따드리겠습니다. 네, 또 왔습니다. 엠씨 콕다 이경입니다. 반갑습니다. <coughs> 어, 여기 어디냐? 분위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신흥시장입니다. 우리 해외 매체에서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서울 속에서도 숨은 명소이고 비밀로 하고 싶은 곳 중에 하나다. 근데 비밀인데 왜, 왜 말해준 거야? 옛날 건물의 그런 목조, 이 빨간색 벽돌이 주는 이 아늑함에 나를 포근하게 감싸는 이 돔 느낌, 이 조명들, 자그마치 육 개월 이상 여러분들께 공들인 이 신흥시장 new 코카-콜라 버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면 놀라실 거예요. 따라오시죠. 이미 뭐 이용밀 코카-콜라 파트너. 근데 몰랐는데 오십삼 년에 시작했구나. 요즘엔 뉴트로라 그러죠. 옛 모습과 현대 모습이 함께 공존하는 real 뉴트로 신흥시장입니다. 그 신흥시장이 이번에 코카-콜라와 만났다는 거죠. 그래서 궁금하지 않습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엄청나구나. 아, 보시죠. 신흥시장. 어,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누가 봐도 저를 기다리는 듯이.
반갑습니다. 저는 신흥시장에서 부회장 역할을 하고 있는 네네, 홍승진이라고 합니다.
어, 아. 어, 우리 홍, 홍 부회장님.
네.
신흥시장 안에서 이제 부회장이라는 직함, 직책을 맡고 계시는데 무슨 일을 하시는 겁니까?
네. 네. 주로 뭐 쓰레기 담당.
아. 이제 코카-콜라랑 지금 이번에 같이 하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좀 어떻습니까? 바뀐 코카, 이 신흥시장의 모습?
젊은 친구들도 많이 들어와서 이제 막 깨끗해지고 사람들도 오고 그랬는데 약간 모자란 부분이 좀 있었어요. 간판이라든지 코카-콜라의 그 청량감처럼 쫙 시원하게 채워주셨어요.
어, 예.
그 오셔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떤 또 영업을?
지난주에 오픈을 했습니다.
어, 아, 오픈했어요?
네네네. 이따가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디 있어요?
바로 아래. 네.
아, 이 건물 아래 있어요?
네네네네.
아, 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 일단 <laughs> 저 <laughs>
네네네. 네. 오세요. 아, 네. 약속해줘. 나. 놀러 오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네네. 네.
그럼 지금부터 신흥시장을 제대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흥시장 코카-콜라, Let's go!
아, 아, 뭐 뒤돌아 있지도 않고 그냥 역시 쭈맨.
Yo, what's up? 야, 여기 너무 분위기 좋은데?
형 여기 와보신 적 있어요? 신흥시장?
안 와본 지가 좀 오래됐지.
난 형님이 와서 너무 좋은 게 코카-콜라 하면 형이잖아. 이렇게 허- 허트름을 계속 하세요, 형님.
코카-콜라를 벌써 마셨어. <laughs>
또 콜라 하면 형이잖아요.
Yo, let's go. 내가 왜 코카-콜라를 좋아하냐면 일단 마시면 그 refresh. 뭔지 알지?
나 코카-콜라 이 정도로 좋아해서 이것까지 해봤다.
난 스케이트보드를 즐겨 탔었잖아.
그렇죠.
스케이트보드 밑을 다 코카-콜라 스티커로 다 도배를 했었어.
어? 그냥 좋아서.
그냥 좋아갖고. 그런데 어, 그래서 난 코카-콜라는 진짜
어? 개인 썰을 막 풀기 시작하니까 그냥.
이, 이거 이거 뭐, 뭐, 이, 이 미션이야. 이,
아 근데 아 근데 이거 이거 스티커는 왜 준 거예요? 형이 또 감각이 있어갖고 형이 또 좋은데 또 이쁘게 붙일 것 같단 말이야.
아, 난 어렸을 때 우리 스케이트보드 타러 다니면서 뭔지 알지? 딱, 딱 붙이고 다녔는데 요거는 이거 너무 이쁜데?
아 너무 이쁘다. 진짜 형이 한번 봐볼래요?
미션! 야, 이거는 되게 쉽고 좋은 미션인데 먹을 거 돌아다니면서.
근데 형 많이 못 먹잖아요.
나?
어.
난 설렁탕집 가면은 밥 세 그릇 먹어.
아 형, 그 첫 번째 집을 어, 아 거기 가면 되겠다. 피자 좋아요, 피자.
콜라면 피자야.
아, 아 그래요? 아, 나 사실은 여기 아까 신흥시장 부회장님 만났어요. 피자집을 한다고 와달래. 그래서 거기 한번 갑시다, 그러면.
Let's go.
한번 가시죠.
My meal partner. 와, 이거 너무 이- 근데 솔직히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이거 우리 부회장님.
어, 안녕하세요. 어, 난 처음, 처음 봬요, 처음 봬요. Yo, let's get it. 와, 너무 이뻐요. 이게 사실은 미국의 옛날에 피자 가게 가면은 요런 테마로 되게 많이 돼 있었어.
아, 코카-콜라 써있네.
너무 이쁘다. 어, 그러고 보면은 저것도 요번에 와서 한 거야? 저 근데?
인테리어 디자인에 반했어요, 지금. 일단, 어.
아, 근데 하기 전에 잠깐 저 준이 형 완전 팬이어가지고
어, 뭐, 뭐.
어?
여기다 사인 한번.
거기다가?
네네. 영광입니다, 형님.
이게 어우.
아, 어, 아, 아, 왜 그래, 갑자기.
어유.
어, 왜, 왜 그래?
어유.
어, 왜, 왜 그래?
예, 섭외하신 이거.
아, 방송국에서 왔어요? 사장님 추천대로 왔으니까 알아서 주세요.
네네네. 코카-콜라 콤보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어?
네.
그럼 콤보 내주십시오.
네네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et's go.
네.
근데 이게 잠깐만, 오자마자 이게 오자마자 이게 뭐예요?
이거 다 뭐예요?
New Coca-Cola Best Coke Ever. 그러니까 역대급 최고의 콜라? 뭐
어떻게 어떻게 더 잘 만들었을까? 난 이해가 안 가네.
먹어봐야 알지.
근데 너무 물음표야. Best Coke ever?
그러니까 우리한테 물어본 걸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찾아보면 되잖아요.
Let's go.
자, 먼저 일 번. 아, 이거는 제로 제로.
이거는 Coke Zero.
제콕 제로. 나는 두 번째 먹어봐야 할 것 같아.
맞아.
어? 오리지널. 헷갈리기 시작했어. 한번 먹어보면 알겠다.
이게 new다.
이거 Coke Zero 내가 늘 마시는 거.
제로.
오리지널.
오리지널.
그리고 이게 new.
New. 어, 똑같아. 오! 오! 이거 왜 만들었는지 형 알겠어요. 제로를 못 먹고 클래식만 먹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이 친구한테 이거, 얘 이거 제로인데 먹어봐 하면 이거 바로 입문할 수 있어.
어. 근데 얘는 먹었을 때 그냥 오리지널 코크답게 달어.
아, 난, 이, 난 이게 훨씬 좋다. 형 이제 물어봤잖아. 물음표 에버? 대답해 주세요.
내가 내가 코카콜라였으면은 The Real 썼을 거야. The Real, Real Coke Zero.
아, 진짜.
근데 이거를 진짜 리얼 테스트는 음식하고 먹었을 때 그 조합이 어떤지.
그렇지. 페어링이라 그러죠.
음.
어떤지를 우리가 진짜 느껴보고 얘기해 봅시다.
Of course.
어, 아니,
메뉴 드리겠습니다.
야,
핀사 플레이트라고.
어, 이거 뭐야?
와, 와.
아, 이 콤보에 스프가 하나만 나오나요? 어, 저도 하나 주십시오.
이거 수프 한번 먹어봐. 와우. 와. 야, 이건 진짜, 이건 찐인데? 음. 아, 아.
음,
이렇게 주머니를 만들어서 피터 포켓처럼 이렇게 해서.
토마토가 킥, 킥이죠.
어. 와. 와, 근데 이게 짱인데? 이거, 너.
아, 아니, 스프 좀 주세요.
어.
아, 이거 너무 맛있게 먹어.
어.
네, 스프요, 스프.
이게 저희의 아까 말씀드렸던 핀사.
아, 이게 피자예요?
네네.
아, 형, 형 이런 피자 처음 봐요, 저. 아, 이거 궁금하다, 이 피자.
우와. 와.
아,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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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컵.
음. 얌전히 먹으려고 했는데 네가 리얼 하면서 흥분했어. <laughs> 이게 매콤해.
어, 스프 왔다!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어우.
부족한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 사장님 음식 진짜 잘하시네요.
그거를 여기다 찍어서 먹어봐.
어, 아, 맛있겠다.
아니, 이야.
응? 아, 형 이거 왜 찍어 먹는지 알겠다. 아, 이거 너무 감동이네, 이거.
좋네.
아,
콜라를 마시잖아? 이게 들어가니까 뭐 확 해서 살려주잖아.
아, 이게 다 살려줘. 아, 근데 형은 콜라 언제부터 좋아했던 거예요?
우리 친구 한 명 있는데 걔네 집은 차고 옆에 냉장고가 바깥에 또 하나 있어. 아이스박스로. 열잖아? 코카콜라랑 판타, grape, 오렌지 다 있어.
그 냉장고에?
스, 어, 스프라이트까지 다 있는데 어야 마시래. 아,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이천육 년도에 뺨 Coke Zero가 나, 나한테 신의 한 수지. 또 우와!
맛있는데 oh my god. 딱 나한테 맞는 거야.
아, 처음부터?
어. 아, 너무 refreshing. 너무 fresh해. 이거 없으면 나는 거의 뭔지 알지?
그치.
요번에 나온 거는 혓바닥에 뒷부분하고 가장자리 있지.
New.
거기가 뭐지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야.
예, 예. 어, 자, 이렇게.
어, 어. 야, 너 얘 진짜 수프 먹고 싶었네.
오늘 이,
나 이거 찍어 먹 얘 다 끝까지 다 먹었어.
형 근데 드셔보시니까 오늘 먹었던 음식 중에서 어떤 게 best Coke ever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빵 자체에 있는 거하고는 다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얘, 얘하고도 어울리는데 콜라는 any kind 다 어울려. 너 생각해봐. 이 빵을 수프에 찍어서 입에다 듬뿍 집어서 씹고 있어. 그런 다음에 물 마신다고 생각해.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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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 <laughs> 뭔가 밋밋한 뭔지 안 돼.
어, 여기 신흥시장 오면 무조건이고 이거 맛 보면 되겠다. 아니 형, 우리 첫 번째 집에서 너무 많이 먹어서 어떡해요.
괜찮아. 걸어가면서 어, 싸야 되면 싸야 되지 뭐.
<laughs> 그리고 걷다가 형 숨은 코카콜라도 찾는 게 미션이지만 형의 형만의 표식으로 좀 꾸며주세요.
Of course. 어울리는 데다가 붙이면 뭔가 촌스러워.
아, 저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한번 찾아봐. 난 이런 느낌으로 하고 싶어.
아, 그래.
여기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찾아서 인증되는 마크입니다.
야, 어쩌면 나는 스티커를 떼었는데 왜 요게 떼어지고 스티커가 안 떼어지냐? 그럼 요거 붙일게.
<laughs>
사진 찍었을 때 여기 껌 씹던 껌 여기 두는 거 아니겠지?
두 번째 집으로 가시죠.
Let's go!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가면서 형님 신흥시장에 숨은 코카콜라를 찾아야 돼요.
어. 오, look! 신흥시장 해방촌. 여기도 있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어, 이것도 한 건가? 근데 이것도 빨갛고 하얘서. 어디 보자.
어?
오, 여기 있다.
형 여기 봐.
와, 야.
아, 여기, 여기 딱 태국 음식점이구나. 요 원래 간판과 요 디자인에 해치지 않게 요, 요렇게 이제 숨은 걸 찾으면 되는데, 어?
코카콜라 홍이라고, 써- 홍이라고 썼어.
미국식 중화 요리인데 간판이 코카-콜라 홍이야.
오, 미국식 중화요리 나 엄청 좋아해.
어, 그래요?
어, Let's go.
여기 한번 가볼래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 다 코카콜라로 돼 있네.
코카-콜라랑 같이 협업을 해서 인테리어를 싹 다 한 거죠. 가게 이름이 원래 코카-콜라 홍은 아니었죠? 중국말이라 그러나? 그걸로 코카-콜라를 넣은 거예요?
네, 맞아요.
너무 느낌 있어요.
네, 저희가 원한, 원한 간판이었어요.
근데 중국 분이세요?
아, 저 한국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렇다면은 토종 한국인님, 여기에 그 대표적인 음식, 그거는 미국에서 누구나 다 먹어.
Mongolian beef 맛있고요.
아, 그래요? 그렇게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그 코, 코크도 예. 저는 처음이에요. 미국식 중화.
어, 진짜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 형 먹는 거 한번 보고 한번 봐봐야겠다. 이 라조장을, 아, 거기다가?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먹어봐, 먹어봐.
아, 나 이거 상상이 안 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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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매콤함이 확 올라와서 불향까지 나네.
아, 뭔지 알지? 마늘 진짜 맛있어. 근데 요 칼칼하기 때문에 먹고 칼칼해서 요것도 Coke Zero 얘가 들어가면
아, 와, 오, 빨리 나오네.
Mongolian beef 나왔습니다.
아,
와, 여긴 훨씬 더 고급져 보이기 때문에 요것도 요 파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와,
이건 너무 고급져인데?
어? 아, 당연히 비, beef니까 그렇겠지만 엄청 부드럽네요.
뭐냐면 이거를 beef를 그냥 그거 하는 게 아니고 이거 뭐지? 두들기는 거 연육작하고 내 생각에 전분?
음, 연육작용을 하는구나. 전분?
전분이가 뭔가를 조금 바를 거야. 사장님, 이거 이 Mongolian beef에다가는 밀가루 같은 건 집어넣어요? 뭘, 뭐, 뭐, 뭐.
전, 전분가루.
전분, 아까 전분.
그죠?
네, 맞아요.
맞죠?
와,
네, 전분
어.
천재.
맞아요. 예.
얘 먹어볼까?
이 lettuce wrap 뜻이 뭐예요?
이게 당면 같은 건 튀긴 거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싸서 먹는 건데 퓨전 레스토랑 가면 많이 있어. 어.
형이랑 오니까 너무 좋은 게 형, 형이 많이 아니까 설명 듣기가 너무 좋다.
<laughs> 오케이.
딱 싸서. 자, 일단 짠 한번 하시죠.
Yo, to Coke Zero, bam!
Coke Zero!
아. 자, 일단.
음. 어, 매력있다.
이거 맛있냐?
음. 이게 견과류 덕분에 식감이 갑자기 살아나면서 견과류의 고소함이 같이 올라와.
음. 음.
어쨌든 정리는 헉.
아.
감사합니다.
오, 이거 봐.
아,
자, 일단 한번 먹, 이거 먹어보자.
음.
음.
여기 볶음밥 맛집이야.
이 집은, 야, 볶음밥이 제일 맛있는데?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어.
볶음밥 일, 볶음밥 일 tier.
여기 오면 볶음밥이랑 이 lettuce wrap은 꼭 먹어야 될 것 같아.
입안에서 막 여기저기 막 뛰어놀던 애들을 콜라가 딱 먹어주면 정리해주면서 마지막에 깔끔.
야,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나는 진짜로 그냥 단순히 미역국에다가 밥 말아서 깍두기랑 먹어도 최고야.
날 좀 보고 얘기해요. 자꾸.
아, 그러니까, 왜냐면 얘가 아까 전부터 계속 이런다?
<laughs>
배고픈가 봐. 좀 먹어!
아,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좀.
다 줘, 다, 다 줘, 다 줘, 다 줘.
이거 먹어봐. 아, 먹어봐. 아니, 우리, 아, 우리 어차피, 아, 먹어봐. <laughs> 맛있지? 이거 먹어봐.
아, 이게 왜 일 tier라고 했는지 봐봐. 이거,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일, 일 등이야, 일 등.
일 등, 일 등.
그냥 먹어. 아무것도 바르지 말고. 아까 얘, 이거는 흉내내다가 코, 콧구멍하고 목구멍 사이에 지금 쌀 올라갔어. 어떻게 하지? 잠깐.
가만있어 봐.
어.
아, 혹시 콜라 좋아하세요?
쏘시는 건가요?
쏠게요.
야, 여기 콜라 좋아하세요? 네. 영화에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 먼저, Yo, Coke's on me, let's get it.
예! 우리
Okay, everyone, cheers to Coke Zero.
Coke Zero!
Let's get it. 네, 한 잔 뭔지 알지?
우리 오늘 미션 중에 하나가 세 가지 맛이잖아요.
어? 사실 한 군데가 더 남았기 때문에 이거 우리 다 먹잖아? But 한 번 또 해야 돼.
그래서 내가 볼 때 우리 신흥시장 좀 더 둘러보면서 형님 마지막 맛을 보러 한번 가시죠.
Yeah. Let's go. Let's get it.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자, 일단
어, 아, 형, 나 여기다 하나 붙일까?
어, 여기 하나 붙여.
이렇게 먹는 거야.
아, 자, 그렇다면 나는 여기다 그냥 you know, just natural하게 bam, let's get it.
와우.
이거 이게 다 이렇게 구겨진 게 더 멋있어.
어, 이, 이게, 이게 느낌이야.
Let's go. 야, 여기도 있네. Delicious and refreshing drink, Coca-Cola.
아, 맞네. 아, 여기도. 형, 화분!
와, 있어, 화분에.
아, 이거 진짜, 진짜 디테일하다.
어, 야, 이거 너무 깨끗한 거 아니야? 여기 하나, 야, 여기 낙서 있는데 저 낙서 있는 데다가 하나 붙여줘야지.
난 왜 이렇게 평범하게 안 붙이고 이렇게 하고 싶지?
어, 좋아.
아, 이거 약간 형 미국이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아, 이거 약간 현지에 온 듯한 느낌. 야, 고깃집도
한육 저기 있네. Enjoy Coca-Cola. 그리고 저기 awning에도 코카콜라로 됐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스트라이프도 다 코카콜라 스트라이프고
저 어닝. 아, 맞네. 어? 안에 테이블.
테이블도 다 해놨네.
저 사이드에
오, 아, 그리고 저 메뉴 봐.
메뉴까지 만들었네.
나의 미식 파트너. 우와. 야, 저기 있네.
어?
여기 다 코카콜라네. 이것도 이야.
아, 일부러 한 거네, 이거는. 디테일.
저기도 있네. 저, 저거 파라솔.
아, 맞네. 아, 이런 슈퍼도, 안녕하세요. 이거 슈퍼도에서도 이렇게 코카콜라랑 같이.
그래가지고 여기 딱 빨간 집도 되어 있어. 얼마나 예뻐.
여기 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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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솔.
간판, 간판, 간판.
아, 와.
아,
야, 진짜 이거 옛날 느낌 너무 좋네.
너무 좋다.
깨끗해서.
그럼 우리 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또 이제 반대로.
Let's go. 오, 여기 완전 그래피티로 코카콜라를 다 해버렸네.
이게 뭐야? 아, 포토존.
어?
아, 형.
아, 여기서 사진 찍는 거라, 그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 찍는.
아니지, 형. 요즘 애들은 이렇게 일로, 여기도, 여기 거울로.
아, 야, 오케이.
어, 형 멋있다. 아,
야, 일단 진짜 숨은 그림 찾기 하는데 많어.
이게 뭐지? 과카몰리.
Tipsy, Tipsy Taco. 야, 여기는 tipsy라는 건 사실은 조금 좀 술 마셨을 때 얼떨결할 때 tipsy라고 하거든.
타코. 아, 알딸딸하다.
알딸딸했을 때 tipsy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밥을 두 끼를 먹었으니까 간식 느낌으로.
그렇죠. 예.
아, 여기, 여기도 너무 이쁘게 됐다. 코카-콜라.
안녕하세요.
이 메뉴가
Tipsy Tacos, 불고기 타코스, 치즈 불닭 타코스,
이렇게 저희 하나씩 주시고 티시 나초에 하나다가 제로 콕 주세요.
Coke Zero. 그리고 또 사, 살사, verde 둘 다 주세요.
왜 이렇게 흥분했어?
아, 왜냐면 여기야말로 진짜로 내가 어, 거의 전문가 수준으로 천구백칠십 년 초반서부터 먹은 음식이기 때문에 타코는 나는 못 죽이지.
어?
마운지 간 다음에. Wow.
어? 와우. 거, 이게 고추냉이처럼 보이는데 이게 과카몰리잖아요. 이야.
타코라는 뜻이 뭐냐면 핑거 푸드라는 뜻이야. 뭐 싸서 먹는 멕시코 말로. 그렇기 때문에 타코 종류가 엄청 많아, 사실. 먹어보자.
팁스 타코.
야, let's get it. Cheers.
젠.
음.
타코랑 콜라랑 조합이 너무 좋다.
요, 이제 요거를 입가심으로.
아, 오늘 엄청 먹는다. 배부르죠?
난 솔직히 똥구멍 끝에 똥이 벌써 이러고 있어. 나올 준비 됐어. 그냥 집에 가고 환영합니다 하면 그냥 빠바빠밥 빠바빠바빠밥.
아, 이 형이 지금 배가 불러서 그렇습니다. 예, 이상 증세예요.
이런 음식은 진짜로 배고플 때 먹으면 최고야.
아, 끝나지. 우리 코크 없었으면 해낼 수 없었어요.
아, 진짜 이 only Coke can do it. 그리고 나한테는 only Coke Zero.
아, 지금 우리 인생에서, 우리 음식에서 이게 빠진다가 상상이 안 돼. 아니, 부모도 모르는 내 속을 얘 내 속까지 들어가 주잖아.
음. 야. 자, 그러면서 우리는 요런 방송하지만 코크에서는 씨에프는 단 한 번도 존 주지 않아. 뭔지 알지?
불고기, 소불고기.
아, 이거 불고기. 야, 이렇게 식었어 사실. 식었는데 맛있으면은 저분은 찐이에요. 뭔지 알죠? Let's get it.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야, 뭐 얘는 양념이 진짜 맛있네. 이 소불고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음. 근데 보니까 형, 나는 다 훌륭하지만 최고의 조합 하나를 꼽으라면 소불고기에 제로콕인 것 같아.
소불고기에 이 나초 하나에 Coke Zero.
와, 그럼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코카콜라 덕분에 우리는 마침내 해냈어.
Yo, Coca-Cola 덕분에 우리 마침내 해냈어. 우리는 항상 Coke Zero만 먹고 싶었어. 그래서 보니까 타코를 쑤셔 집어니까 똥으로 나와서 나는 토할 것 같아.
야, 형 이거 즉흥인데 너무 잘한다.
아, 뭐. 그래서 어, 오늘 너무 난 즐거웠어. 그러고 어, 진짜
아, 이제 형, 이제 아, 클로징 치시는 거예요? <laughs> 형!
여기가 우리 마지막 장소니까는 아, 요 밑에다가
아, 사람들이 오면 다 이렇게 찾아볼 거 아니에요.
어, 딱 누가 어 이거 쭈니 형이 붙인 스티커다 하면은 십 퍼센트 디씨.
오!
야, 이거.
신흥시장 티십 타코 와서 우리 쭈녕이 붙인 여기 비하인드 스티커를 찾으시면 됩니다. 십 퍼센트 할인!
자, Let's go.
그리고 이게 없으면 사장님이 뗀 거임.
예, 그렇지.
신흥시장을 우리가 돌, 돌고 있는데 코카콜라랑 같이 이런 걸 기획했다라는 게 너무 놀라워서 좀 이따 우리 좀 기획하신 분 왔으면 한번 찾아볼까요?
나도 깜짝 놀랐어. Let's go.
가시죠. 잘 먹었습니다.
Yeah. Let's go.
아, 근데 형님, 여기가 신흥시장의 입구이자 제가 오프닝했던 데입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오늘 요 기획하신 분이 왔대요.
어, 어디 계시지?
아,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코카-콜라 마케팅팀 이상수입니다.
좀 놀랬습니다, 우선. 여기 신흥시장을 지금 코카콜라랑 같이 협업을 해서 코카-콜라 신흥시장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네네네.
이거 어떻게 하다가 이걸 기획하게 되신 겁니까?
사실 저는 신흥시장의 이런 바이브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한국의 역사가 담긴 전통시장과 글로벌 브랜드인 코카-콜라가 만나서 이색적인 어, 경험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되게 이뻐요. 보면은 여기 이렇게 조그만 타운 같아. 거기에 액센트가 빨갛기 때문에 너무 이뻐요. 너무 새 거가 허른 거 옆에 있으면 너무 촌스러운데 natural aging까지 해놓고 거기에 어울리게 만들었어.
맞아.
코카-콜라도 역사가 있는 브랜드고 이 신흥시장도 역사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새로운 역사가 탄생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거든요.
Of course.
지금까지는 약간 준비된 답변을 하셨다면 신흥시장 사행시를 먼저. 자, 신,
네, 신개념의 협업으로 흥이 날 수 있게끔 아, 아니, 아니.
흥. 어, 무조건 준비했나? 시,
시도 때도 없이 오시면 즐길 수 있게 장소를 마련했습니다.
장.
많이 놀러 오세요.
와.
와.
아, 우리가 이제 정말 오세요 오세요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오실 수 있게끔 내가 신흥시장에 와야 하는 이유를 댓글에 달아주신 분 통해서요, 추첨을 통해서 열 분께 오만 원 식사 상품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열다섯 분 할까요?
스무 분!
스무 분!
스무 분 하려면 그 이십오가 더 나아요.
이십오!
twenty-five, let's get it.
이십오.
twenty-five.
스물다섯 분을 추첨해서 오만 원 상당의 식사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나만 요청드릴, 글로벌에서도 보실 수도 있잖아요. 혹시 영어로 혹시 여기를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면.
아!
This place that we're standing at is a historical outdoor market called 신흥시장. Since it's a historical market, they wanted to put a historical background to it with all the Coca-Cola monumental pieces. Only Coke can do what Coke can do.
야.
So you guys should come here and take a look around, eat good food, and get a little taste of Coke Zero. Let's get it.
야. 요 신흥시장 sponsor by 협업할 수 있는 것은 코카-콜라만 할 수 있고 코카-콜라니까 하는 겁니다.
Only Coke can do it. Only Coke can do.
Can do!
Let's get it. Bam! Woo!
본격적으로 물어보기 앞서서 우리 쭈니 형 광고 한번 어떻게 하고 싶대요.
Like this show to the break of dawn. Do you feel me? Everybody come on, like this show to the break of dawn.
이거를.
Coca-Cola, 빨리 불러. Yo.